완벽귀조란 화씨벽 일을 완벽하게 처리하고 조나라로 귀환했다는 말이다. 인상여는 전국시대 조나라 대신이다. 조나라 혜문왕이 보물인 화씨벽 벽옥을 초에서 얻자 진 소양왕이 보물을 달라고 요구한다. 대신 진나라 15개 성을 주겠단다. 화씨벽을 갖고 진나라를 찾아간 인상여는 진 소양왕이 약속을 어길 것으로 보이자 5일간 정갈이 목욕재계 한 후에 보물을 받으라고 요구한다. 안 그러면 그 자리에서 보물과 함께 내 머리도 기둥에 부딪혀 박살내겠다고 말한다. 5일간 기간 중에 인상여는 보물을 몰래 조나라로 돌려보낸다. 조나라로 귀환한 그는 상대부가 되고 결국 두 나라는 보물과 15개 성을 교환하지는 않는다. 조나라 인상여가 완벽을 기하고 돌아왔다는 말이다. 기기애란 말 더듬는 것을 말한다. 기를 반복해서 기기라고 말하고 애를 반복해서 애애라고 말한다. 기기는 기원전 200년경 한나라 개국 공신 장군 주창에서 비롯되고 애애는 서기 220년경 삼국지 위나라 조조의 장군 등에서 비롯된다. 한나라 장군 주창은 강직하고 바른 말을 잘한다. 한고조 유방이 애첩 척희를 끌어안고 있는 것을 본 그는 유방이 나는 어떤 임금이냐고 묻자 폐하는 하나라 걸임금이나 은나라 주임금과 다름없는 폭군입니다. 라고 말한다. 한 고조가 정부인 여태후의 태자를 폐하고 첩인 척부인의 아들인 여의를 태자로 봉하려 하는 것을 장량과 함께 반대한다. 거시기. 그게. 그의 말 더듬는 것 때문에 유방이 피식 웃고 긴장했던 분위기가 풀린다. 여태후의 아들 혜제가 한나라 왕이 되고 장군 주창은 보상을 받는다.